특도, 종이를 찍기는 쉽지만, 붙이기 어렵듯 찍기는 쉽지만, 붙이긴 어렵습니다. 마음을 닫고 입으로만 대화하는 건, 서랍을 닫고 물건을 꺼내려는 것과 같습니다. 살얼음의 유혹에 빠지면 죽듯이, 설익은인연에 함부로 기대지 마십시오. 젓가락이 반찬 맛을 모르듯 생각으론 행복의 맛을 모릅니다. 사랑은 행복의 미천, 미움은 불행의 미천입니다. 무사는 칼에 죽고, 궁수는 화에 죽듯이, 혀는 말의 배이고 마음은 생각의 배입니다. 욕정에 취하면 육체가 즐겁고 사랑에 취하면 마음이 즐겁고 사람에 취하면 영혼이 즐겁습니다. 그 사람이 마냥 좋지만 좋은 이유를 모른다면 그것은 숙명입니다. 한 방향으로 자면 어깨가 아프듯 생각도 한편으로 계속 누르면 마음이 아픕니다.